안녕하세요. 몽클세라믹입니다. 오늘은 콩분 세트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. 저희 유튜브에서 처음으로 콩분을 세트로 이렇게 묶어서 판매를 해보는 것 같아요. 그동안 낱개로만 판매를 하다가 세트 구성을 저번에 다른 어, 채널에서 해봤는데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없어서 <laughs> 더 이상 못 드렸거든요. 계속 찾으셨는데 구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인기가 많았습니다. 폭발적이었던 콩분을 또 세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렇게 탑으로 쌓아놔도 너무 예쁘죠? 콩분 저희 육 곱하기 육 센티미터짜리 아이들이에요. 네, 지름과 높이가 육 곱하기 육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이고요. 이렇게 여섯 개 묶음으로 해서 저희가 오만 오천 원까지 세트가로 드립니다. 개당 기본적으로 만 원씩 했던 아이들이고요. 어, 요 위에 보시는 강아지 엉겅퀴 화분, 요런 강아지 풀, 요런 아이들은 사실 가격이 인상될 예정에 있는 아이들인데 지금 세트가에 다 묶어서 하나에 개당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죠. 지금 할인가가 너무 좋습니다. 세트 가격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할인할 때 딱 홀랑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짠! 요렇게 세트가 일곱 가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쫙 보여드릴게요. 사십구 번. 자, 사이즈 가격 다 동일합니다. 육 곱하기 육 센티미터짜리 콩분이 여섯 개씩 묶음이 되어 있고요. 원래 그러면 육만 원 이상씩이 돼야 되는데 지금 오만 오천 원에 세트가로 할인해서 드리고 있습니다. 사십구 번 세트입니다. 사십구 번 세트 한번 보세요. 짠. 아유, 어떻게 묶어놔도 예쁩니다. 저희 몽클 콩분. 아, 받아보신 분들 아시죠? 너무 예쁘죠? 자, 사십구 번 세트였고요. 오십 번 세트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깨알 같은 엉겅퀴 화분이 또 위에 얹어있는 오십 번 세트. 아유, 요 세트도 예쁘네요. 그죠? 육 곱하기 육 센티미터짜리 아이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오십 번 세트, 그 다음에 오십일 번입니다. 오십일 번 세트는 이렇게 해바라기들이 같이 들어가 있죠. 어, 인기 너무 많은 우리 꽃들이 한자리에 모여있네요. 오십일 번 세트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오십일 번 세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오십이 번 세트 보여드릴게요. 아, 여기는 딸기까지 아주 그냥 종류별로 다 들어가 있는 네, 오십이 번 세트였고요. 다음은 오십삼 번 세트입니다. 요렇게 여섯 가지 한번 해바라기가 조금 돌아가 있네요. 이렇게 정면을 보고 있어요. 예쁘죠? 자, 이렇게 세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섯 개나 되는데 단돈 오만 오천 원 다 무료 배송 해드립니다. 자, 오십삼 번 세트였고요. 오십사 번 세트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너무너무 예쁜 꽃들 한자리에 이렇게 모여있는 오십사 번. 자, 마지막으로 오십오 번 세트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오십오 번 세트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종류별로 갖가지 꽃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. 오십오 번 세트까지 보여드렸고요. 저 콩분 몇 번 세트 구매할 수 있나요? 라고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